오늘도 무늬하러 또 나왔습니다. 아, 날씨가 엄청 안 좋네요 오늘. 아, 무늬가 없는 건 아닌 것 같은데, 와, 반응도 잘 안 하고 희한하네. 와, 너울이 점점 세지네. 아, 해만 좀 쫙 놔주면 좋겠구만. 와, 쭉 가져갔어. 쭉쭉쭉. 와. 예, 사이즈 좋다. 아, 근데 무늬가 없는 것 같진 않은데, 아, 반응이 너무 이상하네요. 무늬 자체가. 조금 전에 한 마리 잡은 거는 쭉 당겨 갔는데, 어떤 건 또 들어 올리는 것도 있고, 어떤 거는 안고만 있는 것도 있고, 도무지 감을 모르겠습니다. 이거 뭐 어느 날은 잘 되다가 어느 날은 또 안 되다가, 뭐 그날 그때그때 틀리니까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네. 오늘은 물색도 영 안 좋습니다. 요즘 계속 물색이 이러네. 조류는 안 가는 것 같은데 배는 빨리 밀리고. 오, 이것도 사이즈 괜찮네. 이거는 한번 빠졌다가 지금 빠졌다가 다시 왔어요. 야, 못 들겠다. 안 들겠, 안 들리네. <laughs> 못 들겠어. 자, 사이즈. 어, 훌륭합니다. 사이즈 아주 좋아. 자, 자, 방금 잡았는데 올해는 무늬가, 아, 이게 뭐 대가리 여기 대가리 앞쪽에도 씹고 거의 뭐 씹기는 몇 번 씹었는데 여기를 대부분 많이 씹어요. 올해는. 올해는 좀 많이 특이하네요. 자, 또 다시 해보겠습니다. 자, 쭌쭌쭌. 입질도 엄청 간사하네. 와.
자, 회수했다가 또 다시 한번 가보자고. 자, 한 마리만. 많이 안 바란다. 이 킬로그램짜리 한 마리만 잡아. 빵 때렸어요, 방금. 뭐지? 아, 그렇지. 아, 빵 때리고, 입가 펀치 날리고, 쪼족쪼족. 이야, 느낌 희한하네, 오늘. 잘 나온다. 자, 딱 걸렸습니다. 또 사이즈 좋네. 또 사이즈 좋아. 오, 내리자마자 빵 때리네. 야, 이카 펀치에 바로 빵 때려주네요. 자, 쫙쫙 나옵니다. 자, 에이. 아, 방금 또 한 마리 했고. 무늬가 들어와 있긴 많이 들어와 있는데, 야, 이게 뭔지 모르겠네. 자, 내리자마자 이카 펀치 빵 쭉. 신기하네. 이번에는 낚싯대를 초리를 들어 올렸습니다. 아, 쭉쭉 찹니다. 쭉쭉 차. 아이, 아, 와, 막 쫓아온다, 쫓아와, 와.
와, 막 쫓아와, 쫓아와. 탔어, 바로 탔어. 내가 올라 쫓아온 거. 와, 아, 쫓아온 거 바로 탔어. 와.